여러분의 구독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챙겨보는 실버티비, 챙실티비 닥터 노복입니다. 노인복지. 여러분의 귀한 구독 감사드립니다. 요즘은 연세 드신 어르신들께서도 영어를 비롯한 외국어 학습에 매우 관심이 많으십니다. 복지관이나 문화센터에서 외국어 수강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특히 치매 예방에 뇌 자극이 좋다는 이유로 뭔가 배우기 위해서 외국어를 배우려는 분들도 계십니다. 동시에 컴퓨터를 통해 외국어를 번역하는 프로그램도 상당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구글 번역기를 몇 년 전에 한번 써보고 엄청 실망하고 나서는 눈길도 주지 않고 지내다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 영어 더빙하느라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번 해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 기대보다 훨씬 번역이 자연스럽게 돼서 시간 절약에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이 기술 발전의 속도는 언제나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백 퍼센트 완벽한 번역 결과물을 기대하긴 어려운 관계로 제가 구글 번역기를 사용해서 영어 문장을 완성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파파고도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를 올려드릴게요. 우리 오공육공 세대들은 사실 영어를 배우긴 했어도 살짝 아쉬운 교육을 받았잖아요. 뭐 특히 따로 영어를 배우신 분들 제외하고는 아마 업무라든가 일상생활에서 영어 사용이 다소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실 듯 해서 간단히 번역기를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는 방법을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 방법이 절대 뭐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제 경험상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간단한 한글 문장을 구글 번역기를 사용해서 번역을 해서 나온 문장들을 살펴보세요. 그리고 주로 명사들을 위주로 구글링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글 닷컴으로 가셔야겠죠? 아, 왜냐하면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영문법이 바로 명사와 정관사 및 부정관사 사용하는 법입니다. 즉 명사와 a, an, 그리고 the를 정확히 사용하는 것에 익숙치 않아서 실수를 제법 많이 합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문법책들, 미국 문법책 포함해서요, 맨 첫 장이 명사인 것을 보면 가장 중요하면서도 사용하기 까다로운 그러한 영문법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도 처음 영어 배울 때 문법책의 그런 어떤 첫 장이 명사 부분에 있는, 하지만 우리 문법에는 없는 부정관사, 정관사 뭐 이런 거 배우다가 포기하고 말았던 기억들도 나실 겁니다. 아마 이 관사 때문에 이 영알못 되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아무튼 그만큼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이 관사 사용법입니다. 그리고 미국인들도 정확한 이 관사, 특히 the 사용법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위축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번역 결과 중 명사를 중심으로 이 구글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사용되는 영어 표현들 중에서 입력하신 표현과 가장 가깝고 대중적이고 높은 빈도로 사용되는 것들이 걸러집니다. 만약 구글 번역기의 번역이 정확하다면 그 표현 그대로 구글링 결과가 나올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입력한 표현이 걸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부분을 어떻게 수정하냐고요? 구글링 결과로 나온 표현으로 바꿔주시면 간단하죠. 이 결론을 다시 말씀드리자면 구글링 결과를 통해서 실제 사용하는 표현인지 써도 되는 표현인지를 확인해 보시라는 것이죠. 구글링을 한 통한다면 우리가 흔히 쓰는 콩글리시를 사용할 확률도 줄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확실한 표현이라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이상 구글링을 통해서 현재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 더. 번역하실 한글 문장이라면 가급적 처음부터 짧고 분명하게 작성하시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길게 늘어지는 만연체로 우리가 일상 느낌대로 그대로 막 그렇게 길게 써버리면 번역기가 좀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중 하나는 Grammarly라는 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저도 최근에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매우 편리하고 신뢰도 높은 프로그램입니다. 사용하시는 브라우저에 Grammarly 앱을 설치하시고 웹상에서 문서 작업하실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실수가 발생한다면 자동으로 밑줄이 그어지고 수정된 표현들이 바로 밑에 뜹니다. 어, 그러면 그 수정된 표현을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무시할 것인지 선택만 하면 됩니다. 이 거꾸로 생각해보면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 앱을 왜 만들었을까요? 아, 그들에게도 이, 이 쓰기는 큰 스트레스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도 공부해보고 미국에서도 공부해본 제가 이렇게 생각해볼 때 우리나라는 한글 문법 적용을 좀 다소 느슨하게 하지만 미국 대부분의 학교들은 영어 문법 적용을 매우 엄격하게 합니다. 저는 미국 생활 십 년이 지나서 영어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 상태에서 제출한 박사 과정 과제물에서도 이 마침표, 쉼표, 느낌표, 물음표 등 기본적인 이런 punctuation이나 문법 사항들에 대한 수정을 요구받곤 했습니다. 오늘은 이 퍼센트 부족한 영어 교육을 받은 우리 오공육공 세대를 위해 실용 영어를 편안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구글 번역기와 Grammarly 앱의 예를 들어 살펴봤습니다. 뭐 언젠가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백 퍼센트 완벽하게 번역해주는 그런 장치가 개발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우리가 활용하기에는 현재 개발된 번역기들은 다소 아쉬운 상태임이 틀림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어떤 추가적인 노력을, 조금의 노력을 통해서 보다 능숙한 영어 사용을 하시길 바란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을 챙기는 실버티비, 오늘은 영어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언제나 환영합니다.